자루에 무언가를 넣는 이주임.
거기서 이 더러운 할망구야. 아까부터 수상하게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우리 물건 훔친 거 아냐?
아니에요. 저 분리수거하고 있었어요.
어느 도둑이 자기가 도둑이라고 인정하겠어? 확인해보면 알겠지. 이거 봐봐. 내 이럴 줄 알았어. 당신 오늘 나한테 딱 걸렸어. 그동안 회사 골동품 가져다 내다 팔았구만.
아니에요. 저 정말 안 훔쳤어요.
어디서 거짓말이야. 여기 증거가 떡하니 있는데.
저는 평생을 남의 물건 손도 안 댔어요. 어떻게 이게 여기에 들어간 건지 정말 모르겠어요.
그때 여자 사장이 등장하고
무슨 일이에요? 할머니 왜 그러세요?
사장님 이거 보세요. 이 할망구가 우리 회사 골동품 훔쳐서 그동안 전당포에 팔았다니까요. 제가 그랬잖아요. 이 할망구 수상하다고.
할머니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어요? 매달 폐지도 다 공짜로 드리고 잘해드렸는데 물건까지 훔쳐가시면 어떡해요?
여자 사장도 오해를 하고 맙니다.
억울해요. 저 정말 저는 아니에요.
노인은 최선을 다해 해명해보려 하지만
그동안 할머니 착한 분이라 도와드렸는데 이러시면 더 이상 도와드릴 수가 없어요.
사장님 정말 억울해요. 저 안 했어요. 사장님 제발 믿어주세요.
사장님 이 할망구 돈 물어내게 하고 당장 쫓아내세요.
할머니 그동안의 정도 있고 돈은 안 받을게요. 할머니 그냥 여기서 나가세요.
가란 소리 안 들려? 내가 끌어낼까?
그때
나가야 할 사람은 당신이겠지.
대표님 어떻게 여기?
이주임 당신에 대한 소문은 진작부터 들었지. 회사에서 힘없는 직원들에게 갑질하고 이간질한다고. 그걸 내가 오늘 직접 보게 됐네.
30분 전 회사에 도착해 우연히 보게 된 박 대표. 모든 상황을 고스란히 영상에 담아냅니다.
처음엔 당신이 할머니랑 짜고 우리 회사 물건 훔친 줄 알았지. 근데 이주임이 모함한 거였어. 어떻게 사람의 탈을 쓰고 그런 쓰레기 짓을 할 수가 있지? 내 두 눈으로 보고도 믿기질 않네. 이 정도면 이주임 법적으로도 감옥 보낼 수도 있어.
이주임 당신 어떻게 힘없는 노인을 모함해? 이 노인이 뭘 잘못했다고?
사장님, 대표님, 제가 한순간 정신이 나갔어요. 이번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.
힘없는 노인에게 누명 씌운 악질 이주임을 해고해야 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